여러분, 택배가 왔습니다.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라는 제품이 나왔습니다. 간편하게 이제 부르자면 엑스박스 시리즈 X는 엑시엑, 그 엑스박스 시리즈 S는 엑시스라고 불립니다. 그리고 그 이전 모델이 엑스박스 1이고 엑스박스 원 X가 있어요. 레이싱 게임을 취미로 이제 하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엑스박스 원 X와 엑시스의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지더라고요. 와, 진짜 대박이다. 이게 작년부터 판매가 됐는데 물량이 없어요. 물량이. 제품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거의 정가에 20만원 정도 더 추가가 돼서 팔리고 있어요. 구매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냥 기계만 구입하는 방법, 굉장히 어렵고요. 두 번째 방법이 SK텔레콤을 이용해서 올액세스라는 가입 상품으로 구매를 하는 거예요. 언박싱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보낸 게 SK 네트워크스예요. 이거 엑시스 엑시엑 초반에 게임기를 몰래 샀는데 택배 박스 딱 와 있어요. 어떤 거짓말을 하려고 막 곰곰이 고민을 하고 딱 들어왔는데 이미 이제 아내가 알고 있는 거죠. 왜냐? 게임기라고 써 있었기 때문에. 근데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됐나 봅니다. 지금 박스에는 게임기라는 표현이 전혀 적혀 있지 않아요. 던져버리자. 빵! 근데 박스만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? 엑시스가 엑시엑보다 좋지 않은 부분은 이 용량에도 있고요. 그리고 디스크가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. 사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DL용으로만 할 거면 SSD를 높여서 출시를 하는 게 맞잖아요. 그리고 디스크가 돌아가는 게 오히려 SSD가 낮아도 되고요. 그래서인지 예약 구매에 올 액세스도 마찬가지로 시리즈 S는 남아 있어요. 자, 그래서 박스 요렇게 열립니다. 요렇게. 여러분들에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따다단. 저는 아직 안 봤어요. 싹. 야, 들어오라 이거죠. 들어오라. 와, 무게가 좀 있다. 예, HDMI죠. HDMI 잭과 전원 코드가 있네요. 컨트롤러. 묵직한 느낌으로 제작되어 있는 엑스박스 원 S 시리즈 S입니다. HDMI, 오, storage expansion. 아.
And lately, you've been feeling
그 인터넷 선 홈대가 있고요. USB 그리고 전원 코드가 있습니다. 웃돈이 붙어서 이제 판매가 되고 있어요. 이거를 되팔렘이라고 합니다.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니까 이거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게 하도 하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? 예약을 해서 먼저 선취를 해. 이거는 판매 목적으로 구매를 해서 되팔기 때문에 대부분의 게임 유저들이 되팔렘이라는 그 표현까지 붙이면서 증오를 하는 거죠. 경멸을 하고.